세종시 청년들을 위한 문화행사가 오는 14일 세종호수공원에서 열립니다. 세종시는 청년이 참여하고 청년이 함께 만나 즐기는 청년 문화행사, 일명 감성소풍데이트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호수공원에서는 청년들의 고민을 나누고 마음을 위로하기 위한 청년 토크 콘서트가 진행되며, 사연 접수는 오는 10일까지 세종 청년 온라인 플랫폼에서 진행됩니다. 이 밖에 가수 공연 등이 진행되는 청년 스테이지, 체험부스, 푸드트럭 등이 운영되며, 이 문화행사는 청년뿐만 아니라 시민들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5월 청소년의 달을 맞아 각 시군과 함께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먼저 오는 14일엔 천안 도솔광장과 아산 청소년 교육문화센터에서, 오는 31일에는 충남도서관과 홍예공원에서 청소년의 달 기념행사를 열고 웹툰 공모전과 유공자 시상식 등을 진행합니다. 또 오는 26일 아산시 청소년 교육문화센터에선 학교 밖 청소년 문화 페스티벌이 마련되고 체험부스와 푸드트럭 등이 운영됩니다.